아픈 부위가 상당히 많네요.
<laughs> 네.
양쪽 손목, 발목에다가 골반도 안 좋으시고요.
네.
뭐 특별히 어떤 동작에서 뭐 손목이 더 아프신 그런 게 있으셨나요?
어, 제가 이렇게 손목 돌리는 춤을 춰가지고.
락킹 하시나요?
네. 어?
어, 아니 <laughs> 가끔 이렇게 유튜브 보다 보면은 하잖아요.
어, 어떻게 아시, 아시네요? 아, <laughs> 맞아요. <laughs>
예, 예, 아, 그런 동작에서 손목이 아프신 거예요?
네.
어, 오른쪽만 그러신가요? 아니면 양쪽 다 그러세요?
어, 네, 양쪽 다인데 주로 오른쪽이 더 많이 아파요.
예. 어, 발목은요?
발목은, 발목도 양쪽이 안 좋긴 한데 주로 아픈 건 오른쪽.
네. 골반은 이쪽 어느 부위가 어떻게 아프세요?
네, 고관절 이쪽, 이렇게, 네, 이쪽이, 네.
네, 거기가, 예. 그건 또 어떤 동작에서 좀 통증이?
어, 이거는 동작을 할 때 아픈 건 아닌데 이렇게 가끔 막 비 오거나 그러면은 <laughs> 네, 약간 쿡쿡 쑤시듯이 이렇게 아파요.
네. 예. 음, 아, 특별한 동작에서 뭐 퍼포먼스가 나오기 힘들 정도의 그런 통증은 아니시고요.
네, 네.
양쪽 손목, 양쪽 발목, 척추를 전반적으로 찍어봐가지고 한번 자세 좀 보고 그리고 다시 말씀드릴게요.
네. 네. 네.
네, 나가시면 엑스레이 안내해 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춤을 추셔서 그런지 어린 나이신데 벌써 온몸이 아프신 거예요?
아, 그래서 엄마가 너 벌써부터 이러면 막 안 된다고. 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 재학 중인 열아홉 살 홍하연입니다. 와, 저는 락킹을 추고 있고요. 아파서 병원에 왔습니다.
특별한 치료를 그동안 받아본 게 있으세요?
그 이름이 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손목에다가 막 따다다다다다다 이렇게 하는.
아, 충격파.
네, 네, 네.
엄청 아프지 않았어요?
네. <laughs> 엄청 아팠어요. 네, 다섯 번 받았던 것 같은데 확실히 좋아진 것 같았습니다.
음, 음. 또 도수 치료는 한 번도 받아보신 적 없으신가요?
네.
음, 겁이 나거나 그러진 않으세요?
솔직히 좀 많이 무서워, 무서운, <laughs> 무섭지만 어, 의사 선생님이시니까.
안 아프게 걱정하실 필요 없이 잘 진행해 드릴게요.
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빠라밤빰 빠라바바밤 빠라바바밤 빠라. 아, 이거 부끄럽네요, 되게.
제가 볼 때는 뭐 뼈나 관절 쪽에는 큰 이상은 없으시고요.
네.
아마도 과도하게 많이 움직이고 돌리고 하다 보면은 인대를 싸고 있는 건초 부위 쪽에 염증이 생겨서 통증이 있을 수가 있어요.
네.
그걸 건초염이라고 그러는데, 대부분은 이제 좀 어, 쉬어주고 어, 필요에 따라서는 소염 진통제약이라던가 물리치료, 그리고 따끈한 물수건 같은 걸로 찜질해 주는 것만으로도 많이 좋아지니까 그거는 좀 물리치료 같은 걸 좀 하면서 경과를 보도록 할게요.
음. 음, 네.
발목 쪽도 보니까 다행히 엑스레이는 괜찮은데 보면은 평발이 상당히 심하네요.
네.
예, 양쪽 다 발바닥에 아치가 거의 없어요.
네.
예, 평발이 있다 보면 아무래도 남들보다 점프 동작이나 뭐 이렇게 많이 움직일 때 발목이나 발바닥 쪽에 좀 피로감은 있을 수 있겠어요.
음. 네.
네, 추후로 이제 보면은 왼쪽으로 좀 골반이 좀 이렇게 좀 빠져 있으시더라고요. 약간 중심선에서 봤을 때.
음. 네.
그래서 아까 고관절 쪽은 큰 이상은 없는데 약간 좀 골반이 틀어져 있고, 그리고 보니까 이제 거북목도 있으신 게, 이런 거북목이 있으면은 허리나 골반 쪽으로 좀 척추가 부담이 많이 가게 되거든요.
네. 네.
그것 때문에도 좀 있을 수, 통증이나 불편감이 있으실 것 같아요. 관절 쪽은 큰 문제는 없으니까 어, 이런 틀어진 골반이라던가 일자목, 거북목을 좀 잡아주면서 그러면서 손목 쪽에 같이 물리치료를 좀 받을 수 있게 그렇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나가시면은 치료 안내해 드릴게요.
네. <laughs>
평발인 거 알고 있었어요?
네.
어, 댄스계 박지성? 여기 앉으시고요. 조금만 대기하실게요.
안녕하세요.
한임님도 여기서 기다리면서 <laughs> 인터뷰를 했었었어요.
눈이 안 좋아서 아, 알고 있는데.
너무 무서워요. 무서워.
홍하연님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이쪽으로 들어오실게요. 네, 이쪽으로 들어오십시오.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.
오.
일단은 원장님 차트랑 히스토리를 좀 봤는데 댄서라고 그러셨는데, 네.
네.
비보잉 그런 거 하시는 거 그런 거
<laughs> 저는 락킹이라는 춤, 락킹 이렇게 손목 돌리는 춤이에요.
락킹이 뭐예요? 아, 그래서 손목 통증이 많이 있으시고, 아니 손목이랑 발목이 많이 아프시다 그러셔가지고
네. 무서워요.
도수치료 받아본 적 있으세요?
아니요.
처음 받는 거예요?
네.
자, 먼저 골반 살짝 먼저 풀어줄게요. 자, 이 정도 압력 어떠세요? 이 정도 괜찮아요?
괜찮아요. 네.
이렇게 뒤로 빠져있는 골반 또 밑으로 쭉 조금씩 내려서 이완 좀 시켜드릴게요.
다리 저리고 그런 건 없어요?
네.
들여 마시고 길게 후 내쉴게요. 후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오케이. 이 발바닥 통증은 늘상 있어요? 아니면 운동 춤 하고 나서?
네, 걸을 때도 네, 그냥 좀 자주 있는 것 같아요.
어. 아, 걸을 때도 통증 있고.
네.
그럼 일상생활 좀 많이 불편하시겠네요?
네.
댄스 하다가도 많이 발목 꺾이고 그래요?
네.
자, 이쪽 발목 제가 살짝 돌려서 빼드릴 건데, 자, 살짝 아픈 건 아니고요. 힘 살짝 빼도 돼요. 쭉.
우와.
자, 발목 안정화 주게 조금 뒤로 발목 빼드릴게요. 자, 살짝 힘 빼고 다리 고정시킬게요. 쭉.
우와.
자, 괜찮아요?
<laughs> 네.
네. 혹시 지금 락킹이 전문이면은 락킹이 역시 가장 좋아하는 장르인 거예요?
네. 네, 락킹을 가장 좋아하기도 하고, 락킹할 때가 너무 신나요.
자, 네. 어렵진 않아요, 춤이?
어, 모든 춤이 다 어렵겠지요.
다 어려워요. <laughs> 그게 락킹이 제일 어려운 쪽이에요?
네. 어, 뭔가 다른 춤도 다 똑같이 어려운데 제가 락킹을 더 잘하고 싶은 마음이 크니까 더 어렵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
음, 얼마나 됐어요, 한지는?
어, 중학교 이 학년, 일 학년 때부터 락킹 추기 시작했어요.
오래됐네. 압력 어때요?
아, 괜찮아요.
괜찮아요? 바닥 온도는 어때요?
따뜻해요.
어, 따뜻해요. 뜨거우면 말씀하세요.
네. 아,
음, 이쪽 밑에 쪽이 좀 심하구나. 쭉 올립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그 스우파 방송이 엄청나게 화제였는데 그 허니제이님도 저희 병원에 오셨는데 영상 그 보신 적 있으세요?
네. 어, 네. 봤는데 <laughs> 허니제이님 엄청 아파하시던데.
네. 어, 많이 아파. 표현 안 해요. 요거는 그냥 에너지가 없는 거예요. 그죠? 요거 요거 요거. 아파, 아파. 어, 요거. 아파. 어, 예, 예. 욕하시면 안 됩니다. 어때요? 더 아픈 것 같아요? 실제로 받아보니까.
어, 네.
아유,
어때요? 많이 아파요?
어, 되게 시- 시원해요.
음. 시원해요?
네.
어휴, 그래도 다행이네. 허리 아플 때 이쪽 안쪽에 통증이 있어요?
어, 어, 네.
여기 이쪽 위쪽은 어때요?
이쪽이 더 아픈 것 같아요.
이쪽이 좀 더 아파요? 제가 여기 이완시키면은 이쪽 구부렸다가 뒤로 쭉 폈다 열 번만 해서 이완 좀 시킬게요.
네.
왼쪽 다리 구부리고 쭉 뒤로 빼고 뒤로 빼고 열 번만. 하나, 다시 구부리고. 자, 이쪽 골반 살짝 돌려가지고 밑으로 조금만 내려드릴게요.
네.
음. 아픈 거 아니에요? 괜찮아요.
네.
네. 자, 살짝 돌려드릴게요. 쭉 힘 빼도 돼요.
어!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괜찮아요?
네.
자, 반대쪽도 볼게요.
너무 크게 소리.
됐습니다. 여기는 골반 살짝 올려드릴게요. 숨 들여 마시고 천천히 후 내십시오. 후, 됐습니다. 쭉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안 아프죠?
네, 근데 너무 소리를 크게 낸 것 같은데.
괜찮아요. 다들 그래요.
댄서분들은 이제 크루에 많이 속해 있잖아요.
네.
근데 하연님도 어디 크루에 속해 있는 그룹 있어요?
어, 저는 학교 친구들이랑 다 여자로 만들어서 유니온이라는 팀, 네,
유니온? 어.
Big, big booty, but you got a big booty. Big, big booty.
팀이 있고, 그다음에 남자랑 여자 혼성으로 락킹 장르 전공하는 사람들끼리 만든 팀이 있어요.
네. 네. 아, 락킹 또 전공을 한 사람들끼리.
네. 네.
그 중에서 제일 잘해요, 락킹?
<laughs> 아니요. 다들 잘해서.
아, 다들 워낙 잘해요?
네.
음, 그럼 요번에 졸업반이에요?
네. 얼마 전에 주민등록증 발급받았는데 <laughs> 기분이 이상해요.
아, 잉크 안 말랐지. 어, 축하드려요.
선생님, 침대가 너무 뜨거워요.
네. 그렇죠. 저도 더웠어요. <laughs> 밑에 온도 좀 낮춰드릴게요.
네.
목 근육 쭉 눌러드릴 건데 이건 아픈 건 아니고 쭉 십 초만 남겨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어때요? 아프진 않아요?
<laughs> 네.
자, 십 초만 더 들어갑니다.
네.
자, 조금 더 들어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쭉 살짝 뺍니다. 홀딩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괜찮아요? 무섭죠?
<laughs> 네.
영화 같은 거 너무 많이 봐서. <laughs> 요거, 요것도 요거 빠진 거.
네.
자, 살짝 돌려드릴게요. 쭉. 오케이. 다시 홀딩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괜찮아요?
네.
놀란 것 같은데.
정신이 번쩍 들었어요.
등도 좀 펴드릴게요. 어.
네.
자, 숨 들어 마시고 후 내십시오. 후. 쭉 내립니다. 괜찮아요? 어. 근데 무대에서 춤추면서 재밌는 에피소드 같은 거 있었어요?
아, 그 저희 학교 정기 공연을 하다가 진짜 그 아까 말씀드렸던 유니온이라는 팀이 공연하려고 엄청 열심히 준비했단 말이에요.
네. 네. 네.
중간에 노래가 끊긴 거예요, 추다가 공연 중에.
춤추다가? 네.
네. 그래서 그냥 무음으로 저희끼리 합을 맞춰서 했었어요.
공연 그 관중들도 있고.
네. 네.
그래도 괜찮아요?
네.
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쭉, 하나, 둘, 셋, 넷, 쭉, 하나, 넷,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. 네, 치료 잘 받으셨죠?
네, 감사합니다.
그 좀 약간 개인적인 부탁인데 제가 락킹을 막 많이 쳐본 건 아닌데 좀 배워보고 싶어가지고 조금만 가르쳐 줄 수 있어요?
네. 아, <laughs> 음, 어, 네.
허리도 아프고 조금만?
당연하죠. 네.
네.
어, 일단 굉장히 아플 거라고 생각했는데 뭐 살짝 아프기도 했지만 너무 몸이 개운하고 진짜 앞으로도 자주 할 것 같습니다. 일단 제가 추고 있는 락킹이라는 춤을 조금 더 그냥 춤을 좋아하시기도 하고 춤에 별로 관심이 없으신 그런 분들께도 그냥 제가 추는 락킹이라는 춤을 알려서 좀 더 많은 분들이 락킹을 접할 수 있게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. 그리고 최고의 댄서가 되는 게 <laughs> 제 목표입니다. 몸 관리를 정말 잘 하시면 좋겠고요. 아프다고 참고 추는 게 좋은 게 아니고 그냥 아플 때는 쉬고 이렇게 병원에 와서 치료받고 또 다시 괜찮아지면은 열심히 추고 그렇게 몸 관리 열심히 하시면서 오래오래 춤 추시길 바랍니다. 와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왕.